저기서 immigration form을 작성하고 가는 거네. 한번 왔는데도 또 헷갈리네요, 이게. 이게 South Korea의 여권이 인식이 안 돼가지고 또 결국엔 이렇게 수기 작성을 해야 되는 이 상황. 갑니다, 티후아나로. 밖으로 보이는 티후아나. 이게 지금이 겨울이 멕시코는 성수기니까 생각보다 다이나믹하게 싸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있나, 여행을 가야지. 와, 여기도 진짜 해가 강하다. 근데 여기 공항이 되게 좋네요. 최신식이네. 막 문도 막 자동으로 잘 열리고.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우버 타는 곳이 어딜까나. 여기 되게 멕시코 카우보이 모자를 쓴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되게 애국심이 넘치는 사람들이 많네요. 우버를 불러서 한번 가봅니다. 우버 타는데 늘 복잡해가지고 약간 좀 신경 써요. 나를 못 찾으면 어떡하나, 대화도 안 통하는데. 오늘의 숙소. 음, 깔끔하네. 여기가 얼마였지? 한 십만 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과달라하라의 밤거리. 역시 남미는 벽화가 많네요. 어, 예쁘다. 여기는 무슨 University Art Museum인데 건물이 예쁘네요. 여기가 과달라하라 대학교 거긴가 보네. 이 동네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맛있는 냄새. 저쪽에서 나온 것 같은데?
배고파. 타코 냄새나. 근데 지금 현금 없어가지고.
있잖아, 이제.
하지만 안쪽 골목으로 들어오니 아무도 없다. 뭔가 이 핫한 느낌.
여기 뭐지? 가정집인가? 아, 뭔가 시장인 것 같지 않아요? 지나가다가 발견한 한국 음식점 한복도 있어. 어, 타코를 한번 먹어봅시다. 아, 오케이. <laughs> Hola. Una asada taco? 응? Una chorizo taco? 응? 와, 이것이 바로 찐 타코지. 근데 얼마일까? 이 가격을 물어보진 않았어요. 설마 뭐 심각하게 바가지를 쓰진 않겠지.
하나에 이십사로 올게.
어, 하나에 이십사인 것 같아. 하나에 이십사면은 한 일 점 이 달러 정도? 이게 약간 초리조 같고, 이거, 이게 뭐 섞인 거랑 이게 아사다네. 맛있어? 초리조가 맛있네. 아, 그 타코 세 개 먹고 구십 페소면 아까 스타벅스보다 훨씬 싸네요. 훨씬 아니구나. 두 번째 집 하, 웨이팅을 하고 있는 건가? 되게 분위기 좋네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죠? 근데? 약간 먹기가 부담스러워. 그 멕시코도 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그 오십, 십오? 그래서 십을 주고 왔. 그래도 그 정도면은 진짜 싼 거지. 요즘 미국 팁이 한 십팔 퍼센트부터 시작이니까 어, 너무 미쳤어, 미쳤어. 그 거리가 되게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멕시코 역시 흥의 도시, 낭만의 도시. 이거는 산티시모 사크라멘토 대성당. 어, 성당이 진짜 크고 멋있네요. 이거 내일 들어가 봐야겠다, 이거는. 이게 안에는 지금 미사 중이라 가지고 들어가지는 않으려고요. 말 퇴근한다. 안녕. 멕시코 과달라하라 일 일차 끝.
어, two day.
오늘은 이제 과달라하라 walking 투어를 갑니다.
Okay.
음.
여기 주- 광장 중간에 이렇게 회전목마가 있구나. 신기하다.
Around the different municipalities of Jalisco.
아,
Uh, this is the area that we know as the highlands of the state of Jalisco. This is like the coast area, the area of the valleys and the volcanoes in the middle. Oh, be careful with the bike lane. Around two thousand sixteen, local government, they start to build a church many different ways since the eighteen sixties, trying to get a division.
여기 되게 힙하다.
How to be a great citizen of the state of Jalisco. Here we have painters, engineers, artists, scientists, uh, politicians, writers, every famous citizen of the state buried in this place.
음, 여기 예술가들은 이제 과학자들이랑 각종 이제 유명한 사람들을 이제 기념하는 장소래. 예쁘다. 그래, 동상들의 그 인물의 특징을 이렇게 넣어놨네요. 이분이 예술가신가 보다. 어, 그래, 전반적으로 과달라하라 분위기가 진짜 평화로운 것 같아요. 그 빌딩도 너무 예쁘고. 네, 생각보다 이게 오래된 건물 아니네.
Into the theater, because government, they subsidize the tickets.
어머, 얘는 뭐야? 역시 멕시코 이게 벽화의 나라. 약간 오리스코 화가의 벽화인데 와, 이 진짜 멋있다. 압도적이네. 아, 여기는 이제 역대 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가보네.
역대 governor들의 초상화가 이렇게 다 있네. 그리고
가까워. They adjust the price of the three pesos.
어, yeah, very local.
Yeah, inflation affects the tacos.
타코. 예. 타코 하나에 삼 페소예요. 이게 말이 되나? 여기 시장 안에 사천 개 이상의 점포가 있대요. 근데 타코 삼 페소짜리 너무 싼 거 아니야? 삼 페소짜리 타코는 너무 싼 거 아니야? 먹을 수 있나 이거? 야, 먹어봐요. 헐, 뭐야? 뭐 염소 내장인가 본데?
Famous pork loin sandwich of San Juan de Dios.
박물관 앞에 이 의자들이 진짜 약간 힙하네요. 공공예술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walking tour의 마지막 장소인 무세오 카바나스. 생긴 건 되게 오래됐는데 여기는 천팔백 년대 병원이었던 건물을 이제 박물관으로 만든 건데 아까 봤던 그 오레스코 화가의 벽화들이 오십일곱 개나 있대요. 어떻게 천장을 이렇게 그렸을까? 어, 이 화가는 빨간색, 검은색 이런 강렬한 색깔을 엄청 많이 썼네요. 네, 여기도 구구들이 많다. 오늘 이제 여기 과달라의 멕시칸 푸드 중에서도 유명한 food가 딱 세 개 아까 추천받았는데 추천받은 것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또르타스 아호 나스 맞나? 여기 hangover food로 많이 먹는데요. 약간 토마토 수프랑 이제 돼지고기 볶은 거를 샌드위치에 넣어가지고 약간 국물도 있던데 그걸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음.
Eh, una picante, chile.
Yeah.
Picante. 음, 남자 큰 거, 여자 작은 거 돼버렸네. 제가 의도한 바는 아니었지만 저는 작은 거를 갖게 됐습니다. 이게 tortadas 아, 오, das에다가 이게 carnitas인가 보다. 양파.
If you want spice, you can put this. Yes, it is it, it, it's good.
예.
I try,
Yeah.
try. Uh-huh.
아, 진짜 잘하시네.
Mm-hmm. That is spice.
아, spicy?
Do you like spice?
Yes, please.
Okay. A little only.
아,
Yeah.
Okay.
일단 이거 일단 한번 먹어보고 무슨 맛인지. 음, 뭐야 이거 토마토에다 칠리인가? 왜 왜? 왜 먹기가 좀 힘드네. 근데 왜 hangover 스프라인지 알겠어.
시큼하다.
어, 시큼하고 이게 매콤하고 뭐 국물 있고 약간.
음.
어, 입안이 진짜 알싸한 게 약간 숙취 해소 음식 맞네요. 막 매운맛이, 아, 뭐 콧물 나. <laughs> 매운맛이 <laughs> 감도네. 근데 진짜 친절하다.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한국어로 그냥 번역기 돌려서 보여주시네요. 이게 메뉴판이 없는, 없고 그냥 이제 말로 그냥 물어보는 데는 약간 좀 아직 힘들어요. Hola, dos personas? 예. 안에 나름 인테리어는 귀여워요. 기본으로 이렇게 콩이랑 나초가 나오네요. 맥주 사십이면은 나는 그러면 미첼라다 그냥 먹어야겠다. Carne, carne en su jugo의 맛있는 국물 요리 먹으러. 음. 아. 근데 약간 남미 여행 오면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거야. 나트륨 과다. 음. 여기 이게 고기, 고기에다가 이 베이컨이랑 이게 들어간 갈비탕 같은 그런 느낌? 그 감자 너무 귀엽게 나오는 거 아니야? 또르띠아인데 이게 또르띠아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따뜻하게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약간 궁금한 거는 이거는 국물 요리인데 쌈은 왜 싸 먹을까? 또르띠아를 왜 싸 먹을까? 약간 먹다 보니까 약간 의문이 좀 있어. 삼백팔십육.